오늘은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7절 말씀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믿음을 포기하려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을 포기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11장에 와서는 환난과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믿음의 선진들을 소개합니다. 가장 앞서 소개된 믿음의 인물은 아벨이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제사를 드렸고 그럼으로써 하나님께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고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을 통해 사람의 죄를 사하여 죄와 죽음의 비참에서 벗어나 창조의 복된 상태를 회복하고 완성하는 길을 열어두셨다는 사실을 드러내셨습니다. 하지만 아벨은 형 가인의 시기와 미움으로 인해 살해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창세기는 아벨이 무고한 죽음으로 그냥 끝나버린 것이 아니라 아벨의 피가 땅에서부터 하나님께 부르짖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즉, 아벨의 죽음은 오히려 가인이 시기했던 하나님의 은혜를 증거하는 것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벨을 대신하여 아담에게 셋을 주셔서 믿음과 은혜의 혈통을 이어가게 하셨고, 셋에게서 태어난 에노스 때에 비로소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불러 그를 찾으며 예배하고 섬기기 시작함으로써 새롭게 시작된 이 역사의 본질을 어렴풋이 드러내 보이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에녹에 이르러서는 그 깊이와 부요함이 더 드러나게 되었는데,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것이었습니다. 그런 에녹이 보여주었던 믿음의 내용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에녹의 이런 삶은 믿음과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둘러싸인 경건한 환경, 즉 아무 어려움 없는 가운데서 이루어진 삶이 아니었습니다. 아들 므두셀라를 거쳐 손자 라멕에 대해 이르렀을 때 라멕이 노아를 낳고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안식이라는 뜻의 이름을 지은 이유를 설명하기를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고 했습니다. 직역하면 우리 손의 수고와 고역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저주하신 땅으로부터 우리를 위로하리라는 뜻입니다. 즉 아담과 가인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사람이 그 손으로 하는 일이 괴로운 고역이 되고만 그런 상황에서 사람으로 하여금 위로를 얻게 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노아를 통해 베푸실 안식에 대한 간절한 기대와 희망을 갖게 하는 이름입니다. 하지만 뒤집어 보면 당시의 사람들이 심지어 셋 계통의 경건한 혈통마저 조상의 범죄로 말미암은 저주와 불행을 얼마나 고통스럽게 겪고 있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말하자면 300년 동안이나 하나님과 동행했던 에녹의 기이한 삶은 이처럼 척박하고 험악한 형편에서 믿음과 은혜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나의 이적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아벨을 대신하여 믿음과 은혜의 역사를 이어가게 된 셋 계통마저 그 구별됨을 점차 잃어버리고 타락하게 되었습니다. 그 타락과 부패가 얼마나 깊고 넓은 것이었는지에 대해 창세기 6장은 말하기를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이런 부패한 모습을 두고서 그들은 참으로 육체라고 하셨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 부패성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신, 곧 성령께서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않을 것이라고 선언하신 일입니다.
아벨을 대신하여 믿음과 은혜의 역사를 이어가게 된 셋 계통의 특징은 에녹에게서 명확하게 드러났던 것, 즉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며 동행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육체가 된 사람과 영원히 함께하지 않겠다고 선언하신 것은 성령을 통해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와 함께하시는 동행의 은혜를 영원히 거두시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사람이 그 부패한 육적 성품을 따라 살아가는 한 성령께서 함께하시며 그 안에 거주하시는 은혜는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이 일이 초래할 결과에 대해 하나님은 알려주셨는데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람의 개인적 수명을 두고 하신 말씀으로 이해하는 이들도 있고 이제 곧 홍수로 인류를 멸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으로 이해하는 이들도 있는데 둘 중에 어느 것이라고 딱히 꼬집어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노아가 500세 된 후에 세 아들을 낳은 것을 기록한 다음 인류 타락과 홍수에 대해 기록하고 있고 노아가 600세 되던 해에 홍수가 있었던 점을 고려하면 그들의 날이 120년이 될 것이라는 말은 인간의 개인적 수명과 인류가 겪게 될 홍수 심판 둘 다를 염두에 둔 것으로 보는 것이 더 타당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 알리고자 하신 더 중요한 것은 단순히 그 수명이나 홍수까지의 남은 기간이 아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생명을 누리게 하시는 성령께서 떠나시는 것은 곧 죽음을 의미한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부패한 정욕을 따라 무절제하게 사는 방탕한 삶이 폭력적인 삶으로 이어지고 확대된 상황에 대해 이렇게 알리고 있습니다. 당시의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네피림이라는 용사족이 있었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과 은혜에서 떠나 부패한 정욕을 쫓아 여인들을 원하는 대로 취하는 방탕한 삶이 초래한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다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진 에녹에게서 나타났던 셋 계통의 고귀한 모습이 시간이 흐르면서 다시 부패한 정욕을 쫓아 무절제하게 사는 방탕하고 부끄러운 삶으로 바뀌어버렸고 폭력을 휘두르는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성령의 소욕을 거스르는 육의 소욕을 따라 방탕과 폭력을 일삼게 된 이들과 성령께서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시고 떠나신 상태가 그들의 그런 삶과 상황이 바로 영적 죽음의 상태였습니다. 에베소서는 이런 사실에 대해 증거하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라고 말하며 이 세상 풍속을 좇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라멕이 노아를 낳고서 예언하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리라 라고 한 그 말은 인간이 처하게 된 비참한 상황, 아니 믿음과 은혜로 지탱되어 온 경건한 혈통마저 무너지고 성령께서 떠나심으로 죽음이 선고된 이런 절망적인 상황을 염두에 두고서 한 예언이었습니다. 또한 죄로 말미암아 초래된 저주와 비참한 불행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가 노아를 통해 베풀어질 것을 알려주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러면 노아를 통해서 알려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위로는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